자, 얼마 안 있으면 추석 한가위가 다가오죠. 우리 그 칠십한 살 묵은 갑오생들 다 이분들은 살아오면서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남자분들을 보면은 거의 다 뜬구름 잡기로 세상을 많이 살았어요. 어, 헛한데 자꾸 찔러보기만 찔러보고 내가 한방 한방으로 하다가 인생을 이루어진 게 없어요. 자, 이제는 뜬구름 잡기는 그 시대는 지나갔다. 지나갔으니 이제는 건강을 잘 챙기고 내 건강을 지켜야 된다. 자, 우리 아버지들 보면은 지금도 노는 거 좋아하고 풍물을 즐길 줄 알고 아직까지도 여색을 밝히시는 우리 그 아버지들이 많아요. 그 아버지들 이제는 옆에 엄마들 잘 보살펴주고 어쨌든 간에 지금 자식들을 보살피는 거는 그 시기는 지났다 아닙니까? 그러니 엄마들 좀 많이 아껴주고 내 건강 잘 챙기세요. 어, 우리 아버지들 어쨌든지 건강 잘 챙겨서 노후에 어쨌든지 즐겁게 살아가 봅시다. 네, 감사합니다.